이천이십사 년 영업잠정실적 결과원인 revision 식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세전쟁의 신세계질서에 필요한 것은 Throughput 회계로 시작해야 한다 라고 강한 메시지를 제가 전하고자 합니다. 어, 그 이 소개를 하면서 그 영업손익 증감원인 복잡하고 은폐 요소가 있다라고 제가 표현을 하고 있고, Throughput 회계는 영업손익 증감원인이 단순 명료하게 원인 결과를 추적해 갈 수 있다는 강점을 얘기해서 효과적인 분석은 실현 가능성 높은 전략 계획이 가능하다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저성장은 뉴노멀이라고 제가 이렇게 Thinking Bridge Times를 하면서 처음에 시작했던 동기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이 국내에서 유독 제가 원가 회계의 효과성은, 효율성은 그 이미 그 가치가 떨어졌다. 다른 그 회계로 우리가 가야 된다는 것을 유독 저 혼자 재야에 있는, 재야죠. 이 회계 세력도 아니고 어, 이런 혼자 외롭게 지금 떠들고 있는 중입니다. 음, 이 아주 소수로 시작돼 있는 거지만은 어, 언젠가는 이, 이 Throughput 회계가 어, 세계를 그 적용되기를, 세계에 적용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Thinking 그 아니 Throughput Times에서 Thinking Bridge Times에서도 강조한 얘기입니다만은, 예, 일반 기업들은 절박함과 절실함이 있는 상황이 아니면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 안정적일 때는, 그러나 지금같이 우리나라가 저성장이 뉴노멀인 상태에서는 뭔가 개혁, 혁명 이런 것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에, 그것이 여러 방법론이 있겠지만은 그 평가 잣대를 어, Throughput 회계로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어, 어저께 집계한 영업 잠정 실적의 그 회사가 표현한 음, 결과 원인에 대해서, 어, 주요 원인에 대해서 한번 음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 매출은 증가했습니다만은 어, 크게 증가했습니다만 영업이익은 일 점 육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했습니다. 어, 상당히 길게 주요 원인을 설명했습니다. 나눠서 얘기했어요. 연간 매출액 직전 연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 요거 결과죠. 결제, 금융, 기타 서비스 전 영업에서 견조한 성장이 지속되었으며 특히 금융 서비스 매출이 직전 상업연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증가하여 매출 성장을 견인했다. 요거는 그 사업보고서가 나와서 사업 부문별 그 손익 내용을 공개해야 되지만 공개는 안 할 거예요. 그러나 내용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팀원, 위메프 사태 관련 일반 소비자 보호를 위해 발생한 손실이 일회성 영업비용으로 반영되어 연결기준 영업적자는 기록을 했다. 어, 지금 아, 일 점 육 퍼센트, 이게 제가 잘못 얘기했는데 영업이익이 증가한 게 아니고 영업손실이 증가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매출이 증가하는데 어떻게 영업이익은 줄어드느냐, 음, 이런 얘기인 거죠. 당기순이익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제일기획, 삼성 계열의 광고 종합회사죠. 매출액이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사조 삼천억대입니다. 매우 큰 광고회사죠. 영업비용이 오 퍼센트 똑같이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영업이익 금액상으로는 사 점 삼 퍼센트 증가했는데 에, 영업잠정실적 공시에서 그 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상 변동이 있는 경우에만 주요 원인을 그 공시하는 걸로 돼 있어서 여기는 생략되어 있습니다. 에코프로머티, 개별입니다. 연결이 아니고 매출액이 이 거의 삼천억을 달성해서 육십팔 점 오 퍼센트 감소했고요. 영업비용이 육십일 점 육 퍼센트 감소 적게 했기 때문에 에, 영업 손실 육백삼십억 손실이 났습니다. 팔백십팔 점 이 퍼센트나 영업이익이 감소했습니다. 주요 원인을 회사가 설명한 것은 전방시장인 전기차 시장 수요 둔화에 따른 판매량이 감소했다. 주요 원재료인 니켈 국제시세 하락에 따른 판매 단가 하락 및 재고평가 손실을 인식을 했다. 자, 재고평가. 이 재고 자산에 대해서는 저는 평가를 안 해야 된다라고 역사적 원가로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도 원재료 가격이 하락하면은 어, 판매 가격도 하락하는 연동제의 영향을 받는 그런 업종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배터리가 음, 엔씨, 니켈, 코발트, 그 다음에 뭐 망간인가 그게 들어가는 음, 그런 그 이 수명이 긴 배터리를 만드는 에, 배터리 원료를 만드는, 에, 그런 기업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와이솔이라는데 매출액이 일 점 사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이 오 점 일 퍼센트 높게 증가했으니까 영업이익이 구십육 점 육 퍼센트나 크게 줄었습니다. 주요 원인, 반도체 시장 수요 약세로 수익이 감소했다. 수요 약세이기 때문에 수익이 감소했다. 참, 참, 참 약간 추상적이죠. 영업비용이 오 점 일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는데 매출원가가 증가한 것이 또 원인 아니냐. 이렇게 결과를 가지고 결과를 그 쉽게 요구에서도 인과관계를 우리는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에, 수요 약세이기 때문에 판매가 줄었다는 것도 아니고 이게 연결이 되는 얘기냐 이거죠. 이, 이런 식의 표현들, 제가 우리가 국어 시험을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제가 좀, 음, 비꼬는 표현을 좀 해보고 싶네요. 에스케이가스 매출이 칠조 원대입니다. 일 점 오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이 일 점 팔 퍼센트 더 높게 증가해서 영업이익이 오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직전 사업연도 파생상품 이익으로 인한 기저효과. 이거는 영업에 대한 사항이 아니죠. 영업에, 영업 외에 대한 사항입니다. 피디에이치 업황 부진 지속으로 인한 투자회사 적자로 지분법 손실. 자, 뭐 연결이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얘기를 하고 있네요. 에이치에스 효성 첨단 소재, 에, 매출액이 삼조 삼천억으로서 삼 점 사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이 이 점 일 퍼센트 낮게 증가했으니까 영업이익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타이어 보강재 부분 등 판매량 증가에 따른 실적이 개선이 됐다. 판매량 증가에 의해서 이익이 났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삼아알미늄 매출액이 이천오백억 원대로서 육 점 일 퍼센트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이 일 점 일 퍼센트 어, 감소, 낮게 감소됐기 때문에 영업손실 구십육억 원이 났습니다. 삼백오십사 점 사 퍼센트나 영업이익이 하락했습니다. 글로벌 이차전지 수요 부진으로 인한 매출 하락, 감가상각비와 고정비 증가에 따른 수익성 악화. 자, 감가상각비가 증가했다는 얘기는, 어, 시설 투자가 돼 있다는 얘기고요. 고정비라는 게 이제 운영 경비 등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인건비 등등 오르고 하니까 그래서, 어, 적자가 됐다. 음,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어, 이 알루미늄이 그, 이 절연재로서 쓰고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엘에스전선, 어, 비상장 회사이죠. 어, 매출액 육조 칠천억 원대로서 팔 점 팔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이 팔 점 오 퍼센트 약간 낮게 증가해서 영업이익은 십팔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어, 북미 아시아 지역 매출 및 영업이익이 증가했다. 결과죠. 요거는 에, 매출이 증가한 것이 영업이익 증가에 대한 원인으로 얘기를 할 수 있기도 하긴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예, 표현되는 것들은 예, 결과를 가지고 결과를 설명하는 예, 수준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환율 상승으로 인한 환파생 손익 등 영업의 비용 증가로 인한 당기순이익은 감소를 했다. 파르나스 호텔 매출액이 사천오백사십오억 원으로서 오 점 칠 퍼센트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이 점 오 퍼센트 낮게 감소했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십칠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일 인터컨티넨탈 서울 코엑스 리메, 리모델링에 따른 영업 중단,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개관 예정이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좀 줄었다. 이런 얘기인데 인터넷, 인터컨티넨탈 서울 코엑스의 유형자산 처분 손실 반영 등에 따른 당기순이익 감소. 저는 이 당기순이익까지 아니고 세전이익까지만 지금, 음, 표현을 하고 있죠. 어, 한국종합기술 그, 이 쓰레기 지방자치제, 예, 쓰레기 그 소각장 만드는데, 예, 부정적인 용어로 결탁이 되어 있는 업체로 예, 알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삼천구백팔십구억 원으로서 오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육 점 팔 퍼센트 더 높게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은 뭐 칠억 원뿐이 안 났네요. 팔십이 점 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단기 인건비 등 영업비용 증가에 따른 영업이익이 감소했다. 투자부동산 평가이익의 감소에 따른 요거는 영업의 내용이겠죠. 한국엔 테크놀로지, 어, 타이어죠. 구조 사천억 매출을 해서 오 점 삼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은 일조 칠천육백억 원대 삼십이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판매량 증가, 고부가가치 제품 판매의 비중 확대, 보통 이런 것들을 이제 제품 믹스라는 표현들을 하고 있죠. 안정적인 판가 유지, 우호적인 환율 등의 영향으로 매출액 전년 대비 증가했다.
제품 믹스 개선과 재료비 및 선임 가격 안정화 역량으로 수익성이 개선됐다. 재료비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네요. 사실은 재료비하고 경비 얘기만 하면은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국앤컴퍼니 모기업이죠. 어, 요거는 뭐 생략하기로 하는 거로 하는데, 그래도 그 이 원인을 쓴 걸 보면 제품 및 지역 믹스 개선으로 매출 성장 및 수익성이 개선이 됐다. 사조오양, 음, 참치 뭐 이런 데죠. 어, 매출액이 사천억 원대로서 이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일 점 이 퍼센트 증가해서 어, 영업이익 이십팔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관계기업 투자 관련 손익이 감소했다. 예, 뭔 얘기인지, 예, 이건 영업의 손익에 대한 얘기인데, 코오롱인더스트리 매출이 사조 팔천억 원대로서 이 점 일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삼 퍼센트 높게 증가해서 영업이익이 십칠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기존 사업 효율화에 의한 자산평가 차익 등으로 당기순이익이 증가했다. 영업에 대한 얘기는 안 하고 있어요. 영업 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산재평가를 한 모양입니다. 서울도시가스 매출이 일조 칠천억 원으로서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이 영 점 사 퍼센트 낮게 감소해서 어, 영업손실 백삼억 원이 났습니다. 이백이십일 점 사 퍼센트나 영업손실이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 적자폭 증대 원인은 제수수료 등 판관비 증가에 따른 영업손실이 증가했다. 당기순이익은 증가한 거는 계열사 부동산, 투자부동산 매각에 따른 기타 수익이 증가했다. 법인세 비용은 감소했다. 이런 얘기 했는데, 핵심적인 것은 우리가 본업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대상 매출액이 사조 이천오백억 원대로서 삼 점 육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이 점 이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해서 영업이익은 사십칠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소세, 소재 시장 상황 개선으로 인한 영업이익, 법인세 비용 차감전 계속사업이익, 당기순이익 결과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소재 시장 상황 개선이 돼서 매출액이 증가했. 자, 이런 걸 원하는 게 아닌데, 대덕, 어, 반 피씨비를 주로 생산하죠. 매출이 일조 이천억 원대로서 영 점 구 퍼센트 감소했는데 반대로 영업비용은 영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칠십삼 점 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반도체 시장 수요 약세로 인한 피씨비 사업의 손익구조가 변동이 됐다.
뭐 내려갔다라고 얘기하든지. 그린케미칼 매출이 삼천삼백억 원대로서 십칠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십오 점 이 퍼센트 낮게 증가해서 어, 영업이익이 백십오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중국 등 해외 시장 수요 회복 및 고부가치 제품 판매 증가에 따른 매출액 및 영업이익이 증가했다. 자, 석유화학, 케미칼 이런 것들은 지금 중국 것 때문에 안 좋다는데 이 회사는 구체적으로 제품이 뭔지는 나중에 찾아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중국에 수출하는 그런 기업인 것 같습니다. 중국이 생산을 많이 해내니까요. 이리츠 코크랩, 어, 처음 들어보는 건데 뭐하는 회사인지는 나중에 찾아볼 겁니다. 매출이 이백이십칠억 원으로서 일 점 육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이 이 점 일 퍼센트 더 높게 증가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액상으로는 일 점 사 퍼센트 영업이익이 낮다. 리파이낸싱에 따른 기존 대비 차입금 조달금리 상승 및 이자비용, 영업비용 증가로 법인세 차감전 뭐 이런 것들로 감소했다. <coughs> 덕양산업 매출액이 일조 팔천억 원대로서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이 더 높게 증가해서 영업이익은 칠십 점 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종속법인의 영업손실로 인한 영업이익이 감소했다. 환율 효과로 인한 당기순이익은 증가를 했다. 하나은행, 제가 거래은행, 은행이라서 관심 있는 은행 중에 하나입니다. 매출이 육십이조 팔천팔백억 원대로서 무려 십구 점 팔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영업비용은 근데 더 높게 증가했습니다. 이십일 점 팔 퍼센트. 그래서 영업이익이 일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아, 하나은행만 일 년 동안 이익이 사조 오천억을 벌었습니다. 이익배당 많이 해가겠죠. 아, 우리나라 국내 시중은행의 외국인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벌어서 짭짤하게 그 이 이익을 가져가고 있는 거죠. 환율 변동 등으로 인한 외환 파생상품 관련 수익이 증가했다. 외환 및 파생상품 관련 비용 동일 수준 증가로 손익 효과는 제한적이다. 이렇게 또 표현하고 있네요. 요건 아까 했는데 제가 또 이 주 두 번이나 가져왔네요. 죄송합니다.
금호석유화학 매출액이 칠조 일천오백억 원대로서 십삼 점 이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십오 점 사 퍼센트 더 높게 증가해서 영업이익은 이십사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석유시 화학 시황 악화로 판매 및 스프레드 감소하여 수익성이 감소했다. 수익, 영업이익은 감소한 건 많은데 영업비용이 올라간 이유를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있어요. 한솔테크닉스 매출액이 거의 일조 이천억 원을 달성했는데 칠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칠 퍼센트 약간 낮게 감소해가지고 어, 영업이익이 삼십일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태양광 산업 업황 둔화로 인한 매출 및 이익이 감소했다. 태양광이 뭐 이 환경, 그 재생에너지 등등으로 해서 전 정부에서 어, 엄청 뛰어가지고 중국산 태양광 뭐 이런 거, 어, 서울시 그 고 박은, 박원순 시장도 아주 그 중국산 태양광의 매니아였는데 그건 좋다 이거예요. 좋은데 오히려 나중에 태양광 폐기물이 더 환경 파괴를 할 수 있는 거다라는 게 나오고 있죠. 차라리 풍력이 더 낫다. 근데 풍력도 바람이 많이 불 때, 그게 이제 연속적으로 바람 불 때만 돌아가는 거니까, 어, 바람 불 때 생산해서 에너지 저장 장치에다가 뒀다가 뭐 한다고 그래도 과연 그런 것들을 주 그 발, 에너지 발전원으로 쓸 수 있느냐, 이것은 한계가 있을 겁니다. 우리가 아직 지구에 그 석유가 그 얼마나 있는지 또 파면 팔수록 또 있다고 그러니까 당분간은 우리 대왕고래 같은 게 성공을 해가지고 어, 그, 그 가스전이니까 에, 이 석유로 하는 것보다는 그게 더 좀 약간 친환경적인 거죠. 그런 거하고 결론적으로는 음, 에스엠엘, 에스엠알 소형 원, 원, 모듈 원전 이런 쪽으로 가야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 것들이 돼야 음, 나중에 에, 우주로 갈 때, 우주로 갈 때 그, 에, 원자력 에너지로 멀리까지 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들도 있죠. 그래서 원자력 발전이 미래를 위해서는 필요한 거다. 안정성만 확보한다면은.
에스지씨 에너지 어, 매출액이 이조 삼천오백억 원대로서 이십일 점 일 퍼센트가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을 더 줄였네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칠십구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매출액은 건설 부문 프로세스 영향으로 감소했다. 건설 부문 프로세스란 것은 공기가 좀 지연이 됐다는 거로 이해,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매출의 반영을 그만큼 적게 했다. 적게 됐다 이런 거로 돼 있고, 손익구조에 대해서 에너지 부분 연료비 하락 및 알이씨 재정산 영향으로 증가를 했다. 이거는 뭐 사업보고서를 어, 자세히 분석을 해봐야 이해를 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